어, 그 황금에스티를 올리셨는데요. 만 천 원에 이십오 퍼센트 사신 분인데, 최근에 회사가 저 자회사 인터컨스텍에 대해서 인적 분할을 그 공시를 했는데, 에, 그에 따른 그 대응 진단 좀 부탁드린다고 올리셨어요. 어, 회사가 이제 주가에 이제 본래 이제 황금에스티는 본업 자체는 이제 스테인레스 강 회사고, 스테인레스 강 자체가 이제 전방산업이 뭐, 에, 건설이라든가, 에, 그다음에 가전 쪽이 주로고, 최근 들어서는 이제 뭐, 어, 현대 비엔지스를 중심으로 해서는 자동차 부품이라든가 여러 가지, 예, 다변화되고 있는 쪽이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주요업 자체는 그 니켈 가격에 대해서 실적이 약간 연동되는 부분이 있는데 실적 자체는 상당히 안정적입니다. 분기단위 한 삼사십억 정도 어, 이익을 내는 회사고, 근데 회사의 주가 상승 모멘텀은 그 본업보다는 자회사인 어, 이번에 인적 분할이 결정된 인터컨스텍이라든가 그다음에 기덴 씨엔씨라든가 예, 교량 쪽에 예, 도로 철도 어, 교량 쪽에 어, 에스오씨와 관련된 에, 그쪽에 에, 강점을 가지고 있는 자회사에 대한 기업 가치가 회사 주가 실적 모멘텀이었거든요. 그, 근데 그 중에 하나 회사인 인터컨스텍이라는 회사 자체를 기업 분할을 하겠다. 에, 그런 어떤 쪽인데, 이 회사가 이제 그래서 이제 교량이라든가 철도 쪽에 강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대북, 어, 남북 경협부터 수혜주 쪽으로 부각되고 있는 종목인데, 실제로 회사가 그쪽에 남북 경협 활성화 좀 되게 되면 그쪽에 집중하기 위해서 최근에 본사도 상암, 상암동 쪽으로 옮기면서 적극적으로 거기에 사업을 추진하려고 있는 쪽인데, 지금 대북 모멘텀이 안 좋다 보니까 주가가 제대로 반영되고 있지 않다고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기업 분할된 쪽에 인터컨스텍 회사의 지분을 회사가 칠십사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그 부분에 따른 어떤 가치는 좀 부각이 뭐 계속적으로 유지가 좀 되고 있는 쪽이니 기업의 가치의 변화는 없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종목은 그렇다 대북 관련 수혜주 쪽으로 부각되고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그에 따른 어, 재료가 좀 반영이 좀 돼야죠 주가가 의미 있는 상승이 좀 나오지 않겠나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주가는 지금 워낙 현재 주가 수준 자체는 차트를 보게 되면 기술적 지표상으로도 거의 뭐, 어, 작년도 저점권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인데 추가적인 하락은 없습니다. 주가 자체는 워낙 저평가고 피이알 지표상으로도 지금 영 점 오 배밖에 안 되는 수준이기 때문에 조금 더 시간 투자가 필요하지 않겠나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일단 기술적으로 이제 뭐 최근에 이제 그 분할 공시가 좀 나오면서 주가가 급등했던 가격대가 아마 구천이백 원대예요. 구천이백 원, 오백 원대 정도가 지금 가장 저항선인데 여기를 당장 넘어가기 어렵습니다. 남북 경협이 좀 활성화 좀 되면서 얘기가 되면서 남북 경협주들이 어느 정도 시장에서 주목을 받아야지 그때 구천오백 원, 만 원 정도 돌파하는 그런 흐름으로 전-, 전개되지 않겠나 생각이 좀 되고요. 에, 비중이 지금 이십오 퍼센트 정도 좀 되는데 뭐 약간 한 오 퍼센트 정도, 십 퍼센트 정도에서는 충분히 현금 여유가 있으시면 물타기도 가능한 그런 종목이라는 관점에서 충분히 중장기 투자는 전혀 무리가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